안녕하십니까, 문이사의 전기소방티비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아파트 상수도 배관에 설치하는 메탈히터예요. 메탈히터는 초절전 메탈히터로 해서 전기요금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절감이 되는 장비예요. 그 장비를 설치를 해서 동파 방지를 할 거예요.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잖아요. 겨울이 다가오면은 배관이라든가 상수도 배관, 수도 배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배관들이 있잖아요. 그런 배관들이 동파가 되기 쉬워요. 그 동파를 막기 위해서 초절전 메탈히터라는 장비를 설치를 해서 동파를 예방을 할 거예요. 그 작업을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력 제어기는 이 위치에다가 설치를 할 거고요. 보시면은 뭐 판넬이 차단기 전원 뭐 배관 같은 게 있고요. 전원은 이쪽 판넬이나 계량기 쪽에서 연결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아, 그거는 일 차 전기 같은 경우는 별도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전기공사 업체에서 하시는 거니까 연결을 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서 전력 제어기 설치한 다음에요, 이 벽을 코어를, 코어로 타공을 해서 강관으로 배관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요, 아파트의 상수도 배관이에요. 상수도 배관의 동파방지 시스템 설치 작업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상수도 배관이에요. 상수도 배관을 새로 하셨고요. 상수도 배관은 이제 이게 노후돼서 이게 스텐 배관으로 해서 새로 배관을 하시거든요. 그 배관에다가 이게 외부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동파방지 시스템 메탈히터예요. 초절전 메탈히터를 설치를 해서 보온 작업을 해서 동파 방지를 예방을 할 겁니다.
이거 메탈히터거든요. 이거 베가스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이 밴드로, 서스밴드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파워 키트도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보시면요, 파워 키트 연결했고요. 이게 안 움직이게끔 단단하게 고정을 했고요. 메탈히터도 수동으로 한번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예, 메탈히터가 가동이 됐죠. 아, 메탈히터가 정상으로 작동이 되는지 한번 더 확인해 볼게요. 예, 파워 키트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전원불이 들어와 있고요. 전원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동작도 램프가 점등이 됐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메탈히터가 작동이 되거든요. 지금 메탈히터는 요 보호안제 안에 내장을 시켰고요. 그래서 항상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램프가 점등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시면은, 안 되는지 보시면은 얘가 작동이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문이사의 전기소방티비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